혼자 해본 가구 배치. 들어가야 할 짐은 너무 많고 이 가구를 여기에 배치하는 게 정말 맞을까? 가구를 배치하면 애매하게 옆으로 좁은 직사각형 공간. 하, 너무 막막하지 않나요? 이번 영상에서는 인테리어 티처 디자이너들이 알려주는 직사각형 공간만을 위한 가구 배치의 그 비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크게 네 가지 단계로 보면 공간의 목적 생각해보기, 같은 동선 묶기, 위치 선정, 공간 분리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공간의 목적 생각해보기 단계입니다. 자신이 이 방 안에서 어떤 행동을 주로 하는지, 어떤 행동을 하고 싶은지 리스트를 작성합니다. 예를 들어 직사각형 원룸에서 할 수 있는 일반적인 행동에는 옷 입기, 화장하기, 주방이 있다면 요리하기, 식사하기, 공부하기, 일하기, 잠자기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 같은 동선 묶기입니다. 여기서는 자신의 동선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비슷한 유형의 활동들을 묶어주는 단계입니다. 예를 들어 이미 직사각형 원룸에 붙박이장과 주방이 있다면 이를 염두에 옷 입기와 화장하기, 그리고 요리하기와 식사하기를 각각 한 그룹으로 묶어줍니다. 여기서 꿀팁! 좁은 직사각형 원룸을 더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땐 하나의 가구로 할 수 있는 활동들을 최대한 묶어주세요. 예를 들어 공부하기와 식사를 한 테이블에서 하거나 화장하기와 일하기를 서랍이 있는 테이블에서 하기 등 한 그룹으로 묶어줌으로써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위치 선정 단계입니다. 효율적으로 묶어준 공간의 위치를 대략적으로 잡아주는 단계입니다. 길게 뻗은 직사각형 원룸의 경우에는 디귿자로 공간을 배치해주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의 메인 동선으로 모든 공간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추가적으로 높은 가구를 활용하는 공간들을 최대한 입구 쪽으로 배치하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안쪽으로 낮은 가구가 배치될수록 시야가 트여 공간이 넓어지는 효과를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특히 직사각형 원룸이라면 입구 쪽과 가까운 곳에 행거 혹은 옷장을 두고 안쪽에는 침대를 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네 번째, 공간 분리입니다. 이렇게 공간을 크게 그룹별로 배치하고 나서 이를 의도적으로 분리합니다. 잘 땐 자고 일할 땐 일하는 공간의 심리적 분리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직사각형 원룸에서 공간을 분리하는 방법에는 기본적으로 파티션을 활용해 시야를 차단해 분리하거나 러그로 구역을 설정해 분리하는 방법도 있지만 공간을 효율적으로 분리하기 위해 책장 혹은 타공판을 활용해 수납과 분리를 동시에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가구 배치에 대한 도움이 되셨나요? 그래도 가구 배치에 대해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인테리어 전문 디자이너들의 효과적인 원룸 가구 배치, 예산에 맞춘 스타일링을 통해 여러분들이 꿈꾸던 공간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테리어 티처였습니다. 감사합니다.